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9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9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나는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수요일의 첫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나아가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배하는 모든 분들 위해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충만히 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부터 새벽기도의 시간마다 요한계시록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신약 성경의 마지막 책이자 성경 전체의 결말을 장식하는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요한계시록을 떠올릴 때 어렵고 두려운 책으로 생각을 합니다. 짐승과 환상, 또 심판과 전쟁 등 낯선 상징들과 또 격렬한 표현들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책은 단지 미래의 재앙을 예고하거나 예언하는 데 목적이 있는 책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가 담긴 책이 바로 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의 저자는 사도 요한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12제자 중 한 명으로서 당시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진 교회들을 돌보았던 지도자입니다. 요한은 로마의 도미티아누스 황제 박해 시기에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섬에 유배되었고, 그곳에서 성령의 감동을 받아 하나님의 계시를 기록하게 됩니다. 그렇게 쓰여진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당시 교회들은 극심한 박해 가운데 있었습니다. 로마 황제를 숭배하지 않으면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핍박과 박해 속에서 성도들은 두려운 상황 가운데서 믿음을 지켜야만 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시작을 합니다. 1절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계시, 헬라어로는 아포칼립시스라는 이 단어는 숨겨진 것을 드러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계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셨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기의 천사들을 통해 사도 요한에게 이 계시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이 말씀을 교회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이 계시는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속히 일어날 일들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여기서 속히라는 표현은 시간적으로 곧 일어난다라는 의미보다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반드시 성취될 사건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은 이 계시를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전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일곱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교회를 뜻합니다. 실제로 존재했던 교회들입니다. 동시에 이 일곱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완전함과 충만함을 상징하는 숫자이기 때문에 이 일곱 교회는 모든 시대와 모든 지역에 있는 교회를 대표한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사도 요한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셨던 것일까요? 여러 가지 환상들과 음성들을 통해서 일곱 교회와 성도들을 향해 무엇을 전하고 싶으셨던 것일까요?
오늘 읽었던 구절 말씀에서 요한은 자신을 가리켜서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고 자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사도 요한은 단순한 하나님의 계시를 기록한 사람만이 아니라 박해와 고난 가운데 있는 공동체의 일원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은 복음을 전파하다가 밧모섬에 유배되었고 그곳에서 주의 날에 성령에 감동되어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음성은 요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일곱 교회에 보내라. 그가 들은 것은 교회를 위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들은 교회에 전파되어야만 했고 교회들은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만 했습니다. 또한 요한은 환상을 보게 됩니다. 일곱 금촛대 사이에 계신 인자 같은 분을 봅니다. 그분의 모습은 너무나도 장엄했습니다. 긴 옷을 입고 가슴에는 금띠를 띠고 있었습니다. 눈은 불꽃 같고 발은 빛난 주석 같으며 음성은 큰 물소리 같았습니다. 또 손에는 일곱 별이 있고 입에서는 날성검이 나오며 얼굴은 해처럼 빛났습니다. 요한은 이 광경을 보고 두려움에 엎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께서 오른손으로 얹으면서 사도 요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장면이 17절과 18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로마의 핍박과 박해 가운데 믿음을 지키느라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그 시대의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의 메시지였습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처음과 마지막이 되신다. 즉 삶의 주관자가 되시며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던 그 주님께서 다시 부활하셔서 지금도 너와 함께 하신다라는 메시지를 선언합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요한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그 시대의 일곱 교회에게만 주신 말씀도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사도 요한은 주님이 일곱 금촛대 사이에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이 촛대는 교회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교회들 사이에 주님이 서 계셨다라는 것이죠.
무슨 이야기입니까? 예수님은 교회를 멀리에서만 바라보시는 분이 아니라 고난 가운데 있는 교회들 그 한가운데 함께 계시는 분임을 나타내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무엇입니까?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 아닙니까? 그러니 다시 말하면 교회 가운데 서 있었다 이 말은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 계시겠다라고 선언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때때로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특히 삶이 어렵고 힘든 순간에는 더욱 그런 마음이 강하게 밀려옵니다. 왜 하나님은 침묵하시는가? 왜 하나님은 나를 외면하시는가? 이렇게 종종 묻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주님은 결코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눈물과 고통을 아시고 우리의 기도와 고백을 들으시며 지금도 교회 한가운데 일하고 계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즉 우리의 삶에 늘 동행하시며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환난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소망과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음속에 깊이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고난 중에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죽음을 이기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또 우리를 위로하시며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일상의 모든 순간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붙드십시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에 힘입어 담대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 아침 요한계시록을 통해 환난 중에도 교회 한가운데 계시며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다시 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은 두려움과 불확실함으로 가득하지만 주님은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주권을 믿고 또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신뢰함으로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시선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교회 가운데 그리고 우리 각자의 삶 가운데 살아계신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며 동행하는 거룩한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